톨스토이의 장편소설 안나 까레리나의 첫 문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. 행복한 가정은 서로 닮았지만 불행한 가정은 저마다의 이유로 불행하다. 한 번쯤 깊이 곱씹어 볼 만한 문장인데요. 저는 이 문장을 이렇게 재해석합니다. 아주 가까이에 있는 행복의 요소를 엉뚱한 곳에서 찾으면 그 인생은 불행해진다. 저는 매우 단순한 인간이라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마다 행복을 느낍니다. 아침에 일어나 삼겹살을 구워 먹을 때 화색이 돌고 치킨이나 피자를 한입 베어문 채 찡따오 맥주를 들이키는 그 순간 첫 목 넘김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음악을 좋아해서 피아노를 치거나 노래를 부를 때도 따스한 안정감을 느끼고요. 사회에서 받은 스트레스가 일순간에 날아갑니다. 그런데 가장 소중한 행복의 요소를 꼽으라면 주저없이 내 주변을 감싸고 있는 이웃을 꼽을 겁니다. 나의 존재감을, 나의 정체성을 살려주고 만들어주는 연인, 가족, 친구들. 회사에서는 도저히 찾을 수 없는 사람들이죠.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는 자본주의 시스템이라 물질의 소유 정도가 삶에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. 이런 사회에서 빈곤하면 기본적인 행복을 향유할 수 없습니다. 절대적으로 불행하죠. 그래서 돈이 필요합니다. 저도 돈이 좋아요. 많이 벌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. 그러나 때때로 돈 이외에 무언가를 발견할 수 있는 시선도 필요합니다. 구약 성경에서 신은 인간을 창조하며 숨을 불어넣습니다. 숨은 다른 말로 하면 영혼인데요. 인간이 인간다워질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바로 영혼입니다. 영혼은 존재를 말하고 존재는 바로 애정으로 자라나죠. 격려, 칭찬, 위로, 응원을 나눌 수 있는 그 누군가의 존재. 이것이 안나 까레리나에서 말하는 행복한 가정, 행복한 삶의 공통 분모가 아닐까요? 그렇다면 오늘 행복의 요소를 다시 발견해 보는 건 어떨까요? 또한 자신만의 철학을 담아 안나 까레리나의 첫 문장을 각색해 보는 건 어떨까요? 각박한 삶의 전투 현장으로 떠나는 모든 이들을 위로하며 랩소디의 아침 인문학이었습니다.